예, 안녕하세요. 회사 이름은 바이오제닉스코리아라고 합니다. 한국의 가장 대표적인 거의 최초로 할 수 있는 열처리 유산균 전문 기업이고요. 한국산 이제 김치에서 분리한 유산균에서 어, 분리한 원재료로 좀 다양한 대기업의 원료를 공급하고 있고, 어, 그리고 다양한 제품들, 브랜드 제품들을 제조해서 여러분께 선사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저희가 김치에서 분리한 식물성 유산균을 이렇게 분말 형태로 원료화를 하고 있고요. 이 원료를 음료나 어, 이제 각종 모든 제품, 식품에 첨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예컨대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흔히 먹는 이제 스틱형으로도 제조할 수가 있고, 뭐 음료로도 제조가 가능하고, 이렇게 얇은 필름형으로도 제조가 가능합니다. 이렇게 다양한 그 우리가 상상력이 미치는 곳이라면 모든 식품 제형과 화장품에 응용할 수 있는 것이 저희 열처리 유산균 엔에프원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예, 현재 한 세 군데 정도의 대기업에 이 원료를 공급해서 이제 식품으로, 건강식품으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. 현재는 중국과 미국에 진출을 하고 있는데, 어, 한국을 벗어나서 좀 더 큰 세계로 우리 한국산, 어, 식물성 유산균의, 어, 효과와 기능을 전 세계에 보여주는 것이 저희 목표가 되겠습니다.